오늘의 말씀은 사도행전 25장 13절부터 27절 말씀입니다.
할렐루야. 오늘 하루도 여러분 삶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하길 축복합니다. 바울이 로마 황제 가이사에게 상소하자 총독 베스도는 고민에 빠졌습니다. 며칠 뒤에 아그리파 왕과 버니게가 찾아오자 아그리파에게 조언을 구하죠. 여기 아그리파 왕은 사도행전 12장에서 야고보를 죽이고 베드로까지 처형하려 했던 헤롯 아그리파 1세의 아들 헤롯 아그리파 2세입니다. 버니게는 아그리파 왕의 여동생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들의 관계는 근친결혼에 해당됩니다. 아그리파에게 또 다른 여동생이 있었는데 바로 전임 총독 베스도의 아내 드루실라였습니다. 아그리파와 버니게 남매이자 부부가 베스도를 물안한 목적은 일면 팔레스타인의 로마 통치자들 간의 정치적 교류 목적으로 찾아왔을 것입니다. 베스도의 고민은 사도 바울의 죄목입니다. 이 문제 때문에 베스도가 고민을 하고 있는데 유대 분봉왕인 아그리파 왕이 부임해서 베스도 총독을 예방하기 위해서 가이사로 오게 되었을 때 베스도는 그 고민을 아그리파에게 이야기하면서 바울의 재판권에 대해서 협조를 요청합니다. 베스도는 바울에게 아무런 악행과 혐의가 없다는 것을 아그리파에게 말합니다. 특별히 주목할 만한 베스도의 말은 18절 19절입니다. 18절 19절 원고들이 서서 내가 짐작하던 것 같은 악행의 혐의는 하나도 제시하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들의 종교와 또는 예수라는 이가 죽은 것을 살아있다고 바울이 주장하는 그 일에 관한 문제로 고발하는 것뿐이라. 베스도는 바울에 대한 고발이 유대교와 예수라 하는 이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다는 주장에 대한 것이라고 설명합니다. 베스도는 예수님의 부활 사건에 대해서 아무런 관심이 없었습니다. 그에게는 단지 고발거리도 안 되는 종교적 논쟁거리일 뿐입니다. 21절 말씀과 같이 바울이 황제에게 상소하지 않았다면 총독 베스도는 아마도 바울을 유대인에게 넘겼을 것입니다. 빌라도처럼 다수의 요구에 따라 바울을 그들에게 넘겨주고 적당하게 타협했을 것입니다. 22절에 보면 아그리파는 바울의 말을 직접 듣고 싶어 했습니다. 베스도의 이야기가 그의 호기심을 자극했고 스스로 뭔가 할 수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23절에 보면 이튿날 아그립바와 버니게는 크게 위엄을 갖추고, 즉 화려한 예복을 입고 천부장들과 시중의 높은 사람들을 대동하여 접견 장소로 들어옵니다. 그리고 바울은 베스도의 명에 따라 불려나왔습니다. 외형적으로 볼 때 아그립바는 왕이 입는 자주색 예복을 입고 머리에 금관을 썼을 것이고 피고인으로 초라 몰고를 한 바울과 큰 대비를 이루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바울은 그 앞에 당당히 섰습니다. 그 자리는 총독과 왕과 고관들 앞에서 복음을 전할 좋은 기회였기 때문입니다. 아그립바 왕의 관심으로 인해 바울은 한자리에서 유대 총독, 유대인 왕, 고위 관료들 앞에서 예수님을 전할 최상의 기회를 얻게 됩니다. 이처럼 주님께서는 몸된 교회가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복음을 전하게 하십니다. 그러므로 복음을 전하기에 좋지 않은 환경이나 상황까지도 복음을 전할 기회로 삼아야 합니다. 객관적으로 좋지 않은 상황이라 할지라도 담대하게 복음을 전한다면 하나님께서는 그때를 가장 좋은 기회로 만들어 주실 것입니다. 24절에서 베스도는 바울을 유대인들 무리가 더 이상 살려두어서는 안 된다고 한 사람이라고 그렇게 소개합니다. 그리고 베스도는 자신이 바울에게 예루살렘으로 올라가 재판을 받겠냐고 물은 사실을 말하지 않고 바울이 가이사에게 상소한 것만 말했습니다. 그리고 25절에서 27절에서 베스도는 바울에게 죄가 없다는 사실을 알면서도 황제에게 보낼 고소장에 기록할 만한 죄목을 만들어낼 수 있게 도와달라고 청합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총독과 왕과 고관들 앞에 선 바울이 자신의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큰 난관에 봉착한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막강한 힘을 가지고도 어찌할 줄 몰라 우왕좌왕하고 있는 것은 바로 총독이었습니다. 아무리 큰 힘이 있어도 하나님이 없는 인생의 모습이 어떤 것인가, 그것을 베스도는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복음의 증인으로 살고 있습니까? 아니면 예수님의 복음을 전할 기회가 주어졌음에도 불구하고 용기가 나지 않거나 혹은 복음에 대한 확신이 없어 전하지 못한 적이 있습니까? 만일 우리가 복음의 증인으로 담대한 삶을 살지 못하고 있다면 이는 성령으로 충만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성령으로 충만해지기를 간절히 구해야 할 것입니다. 성령님의 권능이 없이는 복음의 증인으로서 이 사명을 감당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는 지혜말로 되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의 나타나심과 능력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입니다.
성령으로 충만하여 세상에 위축되지 말고 담대하십시오. 성령께서 전할 말을 우리에게 주실 것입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세상의 어떤 상황과 환경에도 위축되지 않고 어떤 자리에서도 복음을 담대하게 전하기 원했던 바울과 같이 성령으로 충만하여 담대하게 입을 열어 부활의 주님을 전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